제2의 공판기일 이후에는 판기일에 2명 내지는 3명 증인신문 위주로 증거조사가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럼 증인신문은 어떻게 할 것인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주신문에는 유도신문을 하면 안 되므로 검사의 유도신문에 대해서는 즉시 이의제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검사의 이 질문은 형사소송규칙 75조가 금지하는 유도신문이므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렇게 즉시 이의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검사의 주신문 다음으로 피고인 측 반대신문을 하게 되겠죠. 반대신문 시에는 검사 측 증인의 수사기관에서의 진술과 법정에서의 진술의 모순점, 다른 참고인 진술과의 모순점, 객관적 증거와의 모순점을 추궁해서 증인의 증언 신빙성을 탄핵을 하게 될 것입니다. 2회 공판기일 후에는 국과수, 대검, 대학교수 등 전문가의 사실조회 또는 감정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위드마크 공식에 따르면 이 사건 당시 피고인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 이상으로 볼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국과수에 사실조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군구청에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도 있고, 계좌 내역을 봐야 되겠다 그러면 금융기관에 대해서 금융정보 제공 명령 신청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2회 공판 이후에 증인신문도 다 끝나고 사실조회도 다 회보가 됐다. 그리고 감정도 다 끝났다. 그래 되면 증거조사가 끝나게 되겠죠. 이 경우에는 재판장이 주도해서 증거 채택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내용 부인한 피해자 신문조서, 피의자 또는 참고인의 진술 전문 수사보고는 증거를 기각하게 되고, 증인신문이 이루어진 진술조서 등은 채택을 하게 되겠죠.